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노래 부를 때 미성이 혼자만의 재미있는 그런 고민들을 <laughs>
역을 맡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애는 네, 저는 경호원 직업을 맡은 캐릭터인데요. 네, 경호원 하면은 딱 이미지가 건강할 것 같고 자기 관리 잘할 것 같고 또 딱 봤을 때 나를 지켜줄 것 같은 이미지여야 돼서 평소에 식단 관리도 열심히 하게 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생활 패턴도 더 건강하게 열심히 바꾸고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분 모두 답변을 마쳤고요. 혹시 또 다른
네, 정훈이라는 캐릭터의 매력은 묵묵하고 조용히 챙겨주는 편이지만 가끔은 엉뚱하고 또 귀여운 그런 모습들이 보일 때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찬
네, 재밌는 에피소드는 저만 재밌을 수도 있는데요. 정훈이라는 캐릭터가 그렇게 말이 많은 편이 아니어서 이제 단체로 찍는 장면에서 혼자서 이제 리액션만 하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때마다 정말 혼자서 열심히 고민을 합니다. 네, 어떻게 이 사람의 말을 들어야 할까, 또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 라면서 혼자만의 재밌는 그런 고민들을 <laughs> 합니다. 네, 그리고 가장 기억 남는 거는 아까 예고편에서 잠시 나왔는데 이제 날아오는 공을 쳐내는 <laughs> 장면인데요.
<laughs> 네.
찍으면서 <laughs> 어떻게 하면 멋있을까?
아,
어떻게 하면 <laughs>
네, 중요하죠, 중요하죠.
초반에 찬희 씨가 대사가 별로 없어요.
네.
보디가드다 보니까.
아, 그렇군요.
예.
네.
근데 그 대사가 없는데도 본인이 깨알 연기를 계속 하거든요.
아,
그 디테일한 연기를 준비해 오는 게 되게 보기 좋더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공찬 씨의 디테일한 연기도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서로의 힘든 점을 잘 이해해주고 챙겨주고 또 부족한 점을 상대방이 먼저 챙겨주고 하는 그런 연애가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일단 가수로서의 장점은 직접적으로 팬들과 이렇게 함께 소통을 하고 그 에너지를 직접 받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또 배우로서는 오랜 시간 동안 한 캐릭터를 계속 꾸준히 연구해오고 그 친구를 연기해가는 가면서 만들어가는 게 재밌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가수로서는 제가 말하기 좀 그렇지만 팬분들께서 <laughs> 네, 미성 노래 부를 때 미성이
네. <laughs> 네네. 네, 감미로운 목소리.
감미롭다고 하셔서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그게 좀 장점인 것 같고 또 무대에서 열심히 즐기는 모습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도 장점이고 배우로서의 매력이구나.
네. <laughs>
매력은 아직 많은 작품을 해서 저도 하지 못해서 저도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도화지 같은 매력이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어떤 색으로든 어떤 그림을 그리든 잘 표현을 할 수 있고 잘 묻어나는 그런 매력을 가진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네.
네, 앞으로.
근데 사실 산들이 형이 워낙에 자기 일에 대해서 열정이 넘치고 하나하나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잘하는 성격이라 크게 해준 말은 없습니다. 그냥 형 오늘 촬영이 있던데 화이팅하고 잘하고 오세요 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항상 형을 믿고 따라갔기 때문에 잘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laughs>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산들 씨에게 영상 편지 한번 <laughs> 보내볼까요?
영상 편지요?
네.
네, 오늘 이제 산들이 형이 어떻게 연기했을지 <laughs> 나올 텐데
네.
기대하고 보겠습니다, 형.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첫 방송입니다. 네, 많은 시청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들의 외롭고 힘든 그런 마음을 정말 치료해주는 드라마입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오디션장에서 같이 오디션을 봤던 사람들이 다 쓰러질 정도의 어떤 연기를 보여준 게 있어요.
정말요?
네, 정말 되게 당황스러운 연기를 보여줬는데 그걸 보고 약간 도라이의 기운을 <laughs> 제가 너무 놀랬거든요, 그날.
<laughs> 너무 궁금한데요. <laughs> 네. 네.
근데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오.
연기를 잘했다 못했다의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걸 너무너무 하고 싶어 하는 그 열망을 느껴서 다시 만나자고 해서 다시 보고 그때는 이제 제대로 된 대본을 다시 시켜봤는데 잘하고 또 비주얼적인 매력이 워낙 풍성한 친구여서 지금도 한 단 한 단 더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그렇군요. 아니, 그 인상적이었던 연기가 어떤 내용이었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laughs> 두 분 눈빛으로 지금 무슨 대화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굳이 시키지 않았는데 어떤 그 사극상에 그 사랑 고백을 하는 거였어요.
네. 네. 네.
근데 굳이 저를 쳐다보면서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되게 당황스럽더라고요. 예.
거기서 확정을 하셨군요. <laughs>
계속 생각이 나기도 하고 <laughs> 근데 그 내용이 되게 로맨틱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laughs> 정말 황당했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너무 황당한 내용이었는데 너무 진지하게 하니까 기억에 뇌리에 계속 박혀 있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이번에는 지현우 씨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요.